예, 안녕하세요. sky 1004 도시농부 오늘도 인문학 강의를 2회차를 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만남과 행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만남을 주로 어떤 사람들하고 많이 가지십니까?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요, 먼저는 이 만나는 사람들하고 소통하면서 정말 행복하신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러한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만남은 무엇이 있는지, 그런 내용을 통해서요, 우리가 진정한 이 만남을 통해서 행복도 누리시고, 우리가 정말 추구하고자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이 일이 술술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두 가지 만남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사람들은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행복하기도 하지만 불행해지기도 합니다. 이것을 이제 불교에서는 이런 만남을 인연의 겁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태어나서 부모를 만나는 것도 과거의 인연의 겁으로 엮어져 있다고 합니다. 제 뒤에 있는 이 배경화면을 보면 아이들이 신나게 지금 놀고 있지 않습니까? 놀고 있죠? <laughs> 이렇게 신나게 웃고 떠들고 있는 이 아이들은 누구 때문에 행복해진 거예요? 바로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행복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이런 소중한 인연인 부모를 만나는 것, 이것은 이제 과거의 인연의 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현재 부모하고도 만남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남을 굳이 정의를 내린다면, 만남은 이렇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그리고 친구 간의 관계, 스승과 제자 간의 관계, 배우자와 나와의 관계 등등 이런 관계의 시작이고, 생태 지베르가 말하는 인간은 상호 관계로 묶여지는 매듭이다 그리고 또한 거미줄이며 그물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곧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관계의 연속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인생들이 태어나자마자 만나며 마주치는 부모와의 인연, 그런 만남은 뗄래야 뗄 수밖에 없는 그런 만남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디언 속담에 내가 태어날 때 나는 울고 있는데 다른 이들은 나의 우는 이 모습을 보고 다른 분들은 모두 기뻐하고 웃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곧 나의 태어남을 기뻐하는 이들이 있음을 말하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태어나는 그런 모습을 지켜본 사람이 누구냐면 나의 부모님, 형제, 자매, 곧 가족들이니까 나이가 새로운 가족이 태어났으면 너무 기뻐하는 거죠. 그래서 누구에게는 이 부모라는 분은 고마운 분이고 내 편이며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행복을 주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부모님 때문에 인생의 첫 단추부터 잘못 깨어져 인생의 이 방황을 맞이하는 일탈 행동을 하여 다른 모든 이에게 피해를 주는 인생을 살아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인생의 출발점을 알리는 이 첫 만남은 부모님과의 만남이라는 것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너무 매우 중요한 만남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부모의 만남을 곧 인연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나요? 제 뒤에 있는 화면처럼 내 편이고 나를 환하게 웃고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만남이었을까요? 그런 만남이었으면 더더욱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모님의 만남이 잘 연결되어 있더라도 또 다른 만남을 통해서 불행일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모님과의 만남이 잘 연결되지 못한 고아와 같은 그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은 항상 불행한 삶을 살아간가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면 부모님과의 만남 이외에도 무슨 만남이 있을까요? 자, 그러면 잠깐요. 제가 또 다른 화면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제 뒤에 있는 화면을 쭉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 뒤에 있는 배경화면에 가지들이 두 개의 가지가 열매를 맺었네요. 이렇게 이 부모와 나와의 만남은 이 뒤에 배경화면에 있는 것처럼 한 줄기에서 한 뿌리에서 이 열매를 맺은 이런 형제와 자매가 와 같은 존재가 바로 이 가지가 이렇게 맺혀진 이 열매와 같은 거죠. 그래서 이 가지와 같은 존재가 바로 우리 형제와 자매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그 부모와 가족 간의 만남 외에도요, 이 친구와 같은 그런 만남을 제가요, 쭉 한번 볼 텐데요. 예, 마치 이렇게 제 뒤에 있는 화면을 보면, 토마토가, 예, 제 뒤에 있는 화면을 보면 토마토가 있고요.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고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치커리, 예, 치커리가 있죠. 그리고 그 옆에는 상추가 있는데요. 마치 가지는 내 가족이라 한다면, 고추도 이렇게 나하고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는 가족이라 한다면, 가지와 치커리와 고추 이렇게 서로 어울리면서 사는 이 사이가 내 주위에 있는 친구와 동료가 되겠습니다. 내 주위에 사는 이 친구와 같은 이런 고추, 내가 가지러 간다면 내 친구는 고추고 치커리고 토마토가 되겠죠. 서로 이렇게 어울리면서 사는 이 관계가 친구와의 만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와의 만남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매우 중요한데, 그래서 우리가요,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은 마음을 나누고 사상을 가지면서 관계를 가지는 그런 단어들이 되게 많죠. 친구를 표현한 단어들 중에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끼리끼리 논다.
그런 말이 있죠. 끼리끼리, 끼리끼리 자기하고 비슷한 생각과 사상을 가진 사람들끼리 어울려서 하는 그런 말을 유유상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리낌 없이 서로 터놓고 이야기하는 사이라서 막역지우라고도 하죠. 그리고 간포지교도 있고요. 죽마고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나무 말로 이렇게 서로 우정을 나누던 사이라서 죽마고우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이런 말들은 이제 친구를 대변하는 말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친구 간의 이 만남이 이제 우리 그 노래 가사 중에서도요, 신신의 가수가 부른 노래 중에서요, 세상은 요지경이라는 노래가 있죠. 그래서 잘난 사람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 못난 대로 산다는 말씀처럼 우리가 아무리 못났어도 나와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도 그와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하고 만남을 가지느냐에 따라서요, 행복해지기도 하고 불행해지기도 합니다. 근데 가족에서 불화를 일으키고 너무 힘든 가정 속에서 살더라도 친구를 잘 사귀게 되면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근데요, 친구라고 할지라도 잘못된 친구를 만나게 되면 반대로 불행한 삶의 연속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진과 왕따라는 개념 아시죠? 그 일진 세계의 친구가 왕따를 어떤 한 친구를 왕따를 시키기 위해서 일진의 그 무리와 함께 어울린다고 보면 좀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킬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친구를 잘 사귀어야지 사회적으로도 성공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알려면요, 주위에 어떤 친구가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자, 보세요. 만물에는 이렇게 가지와 고추와 치커리와 토마토와 이런 상추들이 있는데요. 서로 어울려서 사귀게 되면 만물의 조화를 이루고 서로 보기 좋은 친구 관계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서로 폭력을 가하고 누가 힘이 세니 많이 하면서 다투는 친구들과 같이 싸우게 되면 나도 상처를 입게 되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런 친구들을 사귄 것보다 정말 나도 행복해지고 다른 모든 사람들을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친구로 다가서는 것은 어떻습니까? 정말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친구 때문에 인생을 망칠 수도 있고 친구 때문에 인생을 성공의 길로 갈 수도 있다는 것. 그래서요, 우리는요, 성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잠언서 13장 20절에 가보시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게 되면 지혜를 얻게 되고 곧 미련한 자와 동행하게 되면 미련하게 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친구라는 그 자체는요, 나와 길을 함께 가는, 같은 길을 함께 가는 그 존재가 바로 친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될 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명시모감에도요, 교우편, 친구를 사귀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이 친구를 사귈 때에는 이 지혜로운 자와 친구를 사귀라고 합니다. 마치 이 지혜로운 자와 친구를 사귀게 되면 그 친구랑 같이 다니는 것 자체가 좋은 냄새를 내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나쁜 친구랑 사귀게 되면 그런 친구를 뭐라 하냐면 마치 뒷간에 가서 똥 냄새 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친구를 사귀더라도 잘 사귀고 남에게 모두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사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진짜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울 때는 언제입니까? 내가 가까운 지인, 부모님이라든지 형제 가족들이 돌아가실 때 그 슬픔을 같이 해줄 수 있는 그 친구가 바로 진정한 친구가 되겠죠. 근데 그런 자리에 본인이 살기 어렵다고 해서 친구에게 연락도 하지도 않고 그 자리에 함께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내가 잘 나갈 때만 친구지 내가 가장 힘들어할 때 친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주변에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도와줄 수 있는 친구 한 명 정도는 이런 만남 속에서 인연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뭐에 대해서 배웠다고요? 만남과 행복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만남과 행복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누구나 사람들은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만남을 가지게 되고 그 만남을 통해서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 자, 만남을 통해서 행복해지기를 바라는데요. 이 만남이란 것은 관계의 연속성이고요. 그물과 같고 또한 하나에 엮여져 있는 촘촘한 거미줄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러한 관계 속에서 사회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만남을 가지게 된 거죠. 그런 만남이라는 것 중에서도 가장 소중한 만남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내가 태어나자마자 볼 수밖에 없는 유일한 내 편, 진짜 인연이자 필연인 만남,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의 겁이라고 할 수 있는 부모님과의 만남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요, 부모님이 나에게 불행을 줬더라도 나에게 내 생각을 공유해주고 내 마음을 공유해줄 수 있는 친구가 있죠. 마치 내 뒤에 있는 가지 옆에 고추가 있고 토마토가 있고 치커리, 내가 만약에 가지를 한다면 치커리와 고추와 토마토가 같이 어우러져서 조화로워져서 서로 살기 좋은 그런 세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이런 친구를 사귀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속에서 행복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시간은 뭐에 대해서 소개할 거냐면, 우리가 또한 가장 소중하게 느낄 수 있는 친구, 친구와 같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와 같은 스승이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요, 스승과의 만남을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그 또한 어떤 내용을 알려드리냐면, 내가 가장 사랑하는 배우자, 또 다른 가족을 생성시켜주는 그런 배우자의 만남, 그리고 또 하나의 만남이 있는데요. 때로는 부모님이 해결하지 못한 부분, 친구가 해결하지 못한 부분, 스승이 해결하지 못한 부분, 배우자가 해결하지 못한 부분을 다 토탈해서 해결해주는 책을 통해서 내 마음과 생각을 공유해주고 영적으로나 만날 수 있는 그런 만남, 그런 만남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요, 이렇게 만남과 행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남과 행복 2탄에 대해서 인문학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sky 1004 도시농부와 함께하는 만남과 행복, 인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sky 1004 도시농부, 하늘 인문학, 구독, 좋아요, 화이팅입니다.